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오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왜 오셔야 하는지 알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거듭남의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조용하게 하옵소서. 장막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 만물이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영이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오늘 하루 종일 또 내일까지도 아버지 세세토록 영원히 하나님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장막 안에 거하는 조용한 자입니다. 창세기 25장 27절 말씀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둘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아멘. 성경은 이 구원 받았냐 안 받았냐 이 얘기가 아니고 이것을 통하여 나의 구원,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그 계획이 어떤 것인지 나를 들여다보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에서와 야곱이 동시에 있습니다. 항상 복음과 율법이 같이 들어가 있는 형국이죠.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라고 했습니다. 그 시대의 유명한 니므롯처럼 바벨탑을 세운 그 한 시대의 영웅, 한 시대의 왕이었죠. 왕이라고는 칭하진 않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니므롯을 따라갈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에서도 두 사람이고 사냥꾼이었다는 거 보면 그 니므롯처럼 아주 대단한 자였지 않나. 그렇지만 들에 거하는 사람, 들은 경작할 사람이 없으므로 초목이 나지 아니하였고 하였듯이 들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 영적인 상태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있어야만이, 거기에 경작할 사람이 있어야만이 거기 초록이고 무성하고 시냇가의 우물처럼 아주 먹을만하고 또 거할 장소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율법을 얘기합니다. 죽은 것을 얘기하지요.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고 용맹스럽고 이 땅을 뭔가가 살릴 사람처럼 대단하게 보였지만 이 안에 허공, 흑암, 혼돈, 공허가 있어서 본인도 내가 피곤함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내 혼이 죽을 상태로, 내 혼이 거지가 된 상태, 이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잘나는 것 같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봐버리면 우린 다 죽은 자죠.
하나님의 법에 예수님께서 봐버리시면 우린 살아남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런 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살아있는 자로 만들어 가시는 작업인 줄 믿습니다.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조용하고 장막 안에 거주한 사람. 항상 이 안에서 뭔가가 대수롭지 않고 대단해 보이지 않고 장가도 못 갈 정도로 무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완전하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세상에서 병신처럼 살면 완전한 자인가? 그건 아니지요. 하나님이 보실 때 장막 안에 거하는 자, 이거는 비와 풍랑, 뜨거운 햇빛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이 장막 안에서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를 받는 그런 사람을 얘기합니다. 야곱이 그 안에, 은혜 안에 거하는, 장막 안에 거하는 그런 사람인 줄 믿습니다. 똑같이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살아가는데 장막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절대 우리는 우리 입에서, 우리 혼에서 좋은 말이 나갈 수가 없지요. 하나님께서 장막으로 보호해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고 그래도 살아있구나, 아 그래도 사람이네 하면서 우리는 걸어다니는 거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에 있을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5장 이후에 산상수훈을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다음에 산상수훈 얘기하면서 십계명에 있는 거짓말하지 말라, 이웃 것을 탐하지 말라, 우상숭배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십계명을 조목조목 말씀해 주시는데 거기에는 우리가 하나도 지킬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절대로 못 지키는 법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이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요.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만이 복 있는 자다. 복 있는 자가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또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 우리는 늘 마음이 가난해서 아, 내가 부족하구나, 내가 굶주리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는 자가 내가 지금 영적 상태가 힘들구나, 주님을 찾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는 거구나, 이것을 바라보는 자가 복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말씀하시는데 구약에서는 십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이거는 너희가 지킬 언약이야 하면서 몸 바깥에서 행하면 되는 걸로 안식일도 잘 지키면 되고 또 부모를 거역하지 않으면 되고 또 사람 죽이지 않으면 되고, 이런 법들이 딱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지킬 수 있지만 또 지키지 못하죠. 구약에서는 다 지킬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다 죽이는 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야에서 분명히 보여졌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채워주고 했는데 거기에서 불신앙하고 아내 것을 계속 끄집어내어서 결국은 애굽에 있던 그 옛 체질, 각인 그걸 다 싸그리 죽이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못 가는 걸 우리는 체험하게 됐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딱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말씀을 하기 시작할 때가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힐 때부터, 그때부터 납달리와 갈릴리 지역에서 계속 처음부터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내가 천국이다, 나를 받아들여라, 네 안의 것들을 다 죽여라 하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2제자를 뽑아내시거든요. 뽑아내실 때 딱 지나가면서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하니까 아버지랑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는데 그냥 뛰쳐나가요. 귀신에 홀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너, 너, 너 하니까 그냥 딸려 나와요. 아무런 대꾸도 않고. 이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냥 딸려 나가듯이 나가더라고요. 우리의 인생도 보장할 수 없는, 이 세상이 나를 보장해 주지 않고 나를 인정해 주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냥 훅훅 딸려나가요. 너와 하면 그냥 딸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는, 전에는 이 십계명으로 바깥에서 지키는 법으로 행했지만 이제는 네 속 성령의 법이 우리 속 안에 들어와서 너 미워만 해도 사람 죽이는 거야. 그리고 옆집에 아저씨 쳐다만 봐도, 음란하게 쳐다만 봐도 너 간음한 거야. 그리고 우상숭배, 교회 와서 내 복을 위해서 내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 그거 우상숭배야. 그리고 이 강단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너 그 문제 해결하려면 예수 믿어야 돼. 예수님은 그 문제 해결하셨어. 예수님께서 너 가난도 치유해 줄 거고 너 질병도 치유할 거고 너 후손도 잘 되게 하실 거야. 그 예수 믿어보지 않을래? 이거 거짓말하는 자.
테두리 안에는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장막 안에는 2m 높이의 큰 테두리로 있어서 바깥에서는 사람들이 못 보거든요. 근데 거짓 증거를 하게 돼요. 이 안에 있는 사람만 그것을 보거든요. 그 안에선 무슨 일을 행하고 있습니까? 죽이는 거예요. 양을 죽이는 거예요. 계속 죽여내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계속 죽이는 일을 하는데 그 피쟁이죠. 도살하는 일들이 이 장막 안에 거하는데 바깥에서 이제 말할 때 거짓말을 하는 거죠. 이 안에는 그 하나님의 전 안에는 피비린내나, 우리는 죄인이라서 매일매일 죽여. 너 함부로 오지 마. 이게 정상이거든요. 이게 거짓 증거가 아니고 참 증거를 하는 건데 우리는 야, 예수 믿으면 잘 돼. 자, 봐봐. 얼마나 잘 되는지. 전에 저 못 사는 나라 봐봐. 다 예수 안 믿어서 그래 하면서 계속 거짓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복을 주세요. 그거는 딸려오는 것이고 목적은 그 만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것만 보세요. 우리만 보세요. 전에는 바깥의 걸로 해서 했지만 이제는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 안의 것을 하나씩 하나씩 돌이켜내서 끄집어내서 박살내게 갖고 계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한번 봐볼게요. 34장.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얼마나 기뻤습니까? 우리를 괴롭히게 여기고 내 아들을 다 강가에 빠져서 던져 죽이게 만든 그 원수, 그 바로왕과 모든 군사들이 쳐 죽고 홍해에 매장되는 것을 봤거든요. 이제 딱 나와서 이제는 이 세상에 하나님만이 혼자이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고 우리의 힘이 된다. 얼마나 의기양양하고 속옷치며 장구치며 춤을 추고 기뻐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엄청 무서운 말을 탁 훈련내세요. 우리 34장 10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두 번째 언약궤에 들어갈 우리 십계명을 만드신 다음에 이 말씀을 살짝 흘리세요. 이거는 가나안 땅에서 다 죽임당할 거기에 원주민들한테도 얘기한 것이지만 이 멋모르고 철모르고 기뻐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짝 흘린 말씀입니다. 두려운 것임이라. 기뻐하고 찬양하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빼내시면서 도륙을 하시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고 정말 끝도 없는 그 싸움을 싸워가게 되어집니다. 철이 들면 들수록 하나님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존재인지 알지요. 그리고 내가 잘나고 있다고 생각할 때는 잘 몰라요. 근데 점점점 빛이 강하게 오면 올수록 내 생각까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타도해 버리시더라고요. 내 바깥으로 나오는 말에 의해서 모든 것이 멸절당하지만 또 안에 있는 내 생각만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치시는데 아주 살벌한 피비린내를 나고 있습니다. 막 하나님이 칼춤을 치시는 거 보여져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만이 하나님 칼춤을 <laughs> 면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 매맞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매를 덜 맞을까요? 하는 것이 저희 고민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율법의 체질, 율법을 계속 내 안에 있는 것을 빼고 빼고 빼면 마지막에 복음이 나오잖아요. 어느 날 그 마침내가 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알면 알수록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 갈수록 아, 두렵구나. 전에 우리 목사님께서 그 말씀하셨잖아요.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엘리에셀 하나님, 이 하나님은 예수님을 얘기한다. 여호수아, 예수와 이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 얘기다. 예수님을 자신을 얘기한다. 그랬을 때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요. 저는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예수님은 안아주고 감싸주고 우리 잘못해도 웬만한 건 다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래 괜찮아 내가 너를 사랑해 하면서 안아주시는 그 예수님을 알아듣는데, 아니 그놈이 그놈이야. 그놈이 그 무서운 그놈이 예수님이야. 이 생각이 번쩍 드니까 정신이 바짝 들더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님이었어요.
성경에 계속 여호와 하나님이 쳐 죽이잖아요. 잘못했을 때 딱 나타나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계속 더 맞을 곳이 없을 정도로 두들겨 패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이 예수님이라니까요. 그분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라니까요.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무엇을 행할까요? 안식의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는 바깥에 있는 것이 다 정리되고 안정되고 먹고 살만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안식이라고 생각했는데, 히브리서 4장에 보면 그 바울은 신약 성경 계속 서신서에 보면 너 지켜 행해야 돼. 그리고 이것을 끝까지 이겨내야 돼. 인내해야 돼. 너희 것을 빼앗기지 마. 끝까지 달려가 하면서 계속 얘기하거든요. 자, 나를 봐. 내가 개고생해도 하나님의 것을 보니까 그 핏들 향해 달려가잖아. 웬만한 건 괜찮아. 하늘에 주시는 상급이 크니까 그냥 넘어가. 그 문제 문제가 아니야 하면서 계속 권면하잖아요. 너 흔들리지 마. 이겨내. 지켜. 행해 하면서 사도 바울은 계속 그 힘을 줍니다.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 있고 계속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그 사단의 궤계가 있고 사단의 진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놀라지 마. 네 안에 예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시니까 그 사단은 너를 노력하지 못해 하면서 계속 말하거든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4장에 보니까 안식에 거하라. 이 안식을 하나님이 주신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안식, 이게 장막 아니겠습니까? 이 장막 안에 거하라. 이 장막이 하나님의 주시는 안식인 줄 믿습니다. 웬만한 거 불어도, 웬만한 거 폭풍이 와도, 비바람이 쳐도, 뜨거운 광풍이 햇빛이 내리쳐도 그 장막 안식 안에 거하면 안전하는 줄 믿습니다. 이 안식, 세상에 줄 수 없는 안식, 그 평안이 우리한테 있죠. 너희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 이기신, 이기고 또 만물을 정복하고 만물의 심판주로 오실, 만물을 칼과 철창으로 쳐부시고 이 세상을 두루마리로 둘둘 말아서 없어지게 하실 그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인간으로는 육신으로 오셔서 마귀에게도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육신으로 오셔도 죄의 형태로 오셔도 이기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존재는 한 명도 없었어요. 다 팍팍 걸려 넘어져요. 하나님의 허락하심에서 사단도 하지만 이것도 성령님이 예수님을 이끄셔서 마귀의 시험 때에 딱 앞에 올려놓잖아요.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그 시험인데 예수님께서는 이기셨어요. 이긴 시험, 그 사망을 이기시고 음부의 권세에 잡히지 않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그대로 재림주로 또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아 왜 우리를 보느냐 하면서 하늘을 보라고, 하늘에서 이렇게 똑같게 재림주로 오실 것이다. 그리고 기다려라, 성령을 기다려라 하면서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강단 말씀이 성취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아주 좀 죽어라 죽어라 하는 메시지가 나오면 초반부터 완전 열받아요. 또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일로 나를 죽이실지 모르니까. 근데 복받아라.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신다 하시면 또 오늘 이번 주는 뭔가 되겠다 하면서 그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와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이 말씀이 성취되어져서 이 말씀이 겉으로 떠드는 자가 아니라 내 혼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입으로 증언되어지는 그 말씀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영혼육이 하나가 되어지게 하시고 이 말씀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져 내려와서 그냥 보아지도록 그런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땐 그들은 한 번도 세계복음화를 꿈꾸지 못했어요. 그들은 그냥 오늘 먹고 살고 오늘 어떻게 안 죽고 넘어가면 감사하고 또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 그런 인생으로 하루하루를 매맞으면서 죽임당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요. 깜깜한 밤에, 그때는 불도 없었잖아요. 형광등도 없었고 후레쉬도 없었고, 근데 깜깜한 찰흙 같은 그 지구상에 불빛이 비춰져서 그 한 700만 명 되는 그 사람들에게 뜨거운 불기둥으로 딱 비춰주시고, 또 낮에는 그 햇빛, 뜨거운 햇빛을 딱 구름 기둥으로 위에서부터, 기둥이란 것은 위에서부터 사닥다리처럼 쫙 내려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밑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만 몰라요. 나만 몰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나만 모르더라고요. 나는 계속 매맞고 죽임당하고 어려움 당하는데 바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구나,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면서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을 우리는 나중에는 알게 될 줄 믿습니다. 라합이 얘기했던 간담이 녹았다. 그래서 지도자들이 다 도망할 정도로 두려워 떨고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모르는 그 간담이 녹아나는 사건을 하나님께서 지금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사정, 나의 사정과 형편에 주눅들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고 그 말씀이 흘러넘어가고 정말 금토일 시대 세계의 뜰, 기도의 뜰, 치유의 뜰, 이방인의 뜰, 후대의 뜰, 이것이 그냥 삶에 녹아져서 되어지는 은혜가 우리 교회에 있을 줄 믿습니다. 금토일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실 일, 정말 지금은 시간이 남아 돌아서 막 어딘가에 빠져야 되거든요. 집중해야 되고 막 미친 듯이 뭔가를 해야 뭔가에 미치고 막 돌아다녀야만이 직성이 풀리고 뭔가가 시원하가는 이 시대에 그것을 딱 겨냥하신 것 같아요. 요때 사람들이 붕 떠 있는 시간, 요거 잡아라. 요거 잡아서 그때 복음을 줘라 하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우리에게도 그런 소망이 있길 원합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 CVDIP 꿈을 꾸면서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나의 사정과 형편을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저는 하루 종일 물고기만 보고 사람 한 놈도 지나가지 않는데 거기에는 그래도 하나님의 그 꿈을 꾸면서 하나님 마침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구석에서 하고 있어도 그 미개인들 그들에게 음악으로 전도하고 또 스포츠로 전도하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이 업으로 이 노하우를 가지고 또 복음이 증거될 줄 수 있고, 하나님 하시는 법은 모르지 않습니까? 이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칼을 가는 그 연장을 준비하는 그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 집착적이고 스토킹적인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너무 부담으로 갖지 않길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아서 안식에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 떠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엄청난 사랑을 받아서 아버지 사마리아 여인처럼 내 하나님 물랑아리를 놔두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 큰 기쁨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오셔야 많고 많이 되고 왜 하나님께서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체험하는 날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